이쪽으로 해야 되나요?
네, 이쪽 보시고.
저 먼저 후보자님 첫 출근 소감부터 말씀을 해주시죠.
아, 예. 질문해 주실 줄 알고 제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면서 하겠습니다. 새로 출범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의 초대 위원장이란 중책을 맡게 되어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방송미디어통신은 정보 기반 사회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생활의 기초가 됩니다. 또한 미디어 관련 산업은 국민 경제의 중요한 성장 동력입니다. 그동안 저희 위원회가 제대로 구성되지 않아가지고 국민 생활과 국민 경제에 정대한 기여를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공지능이 초래하는 이 분야의 환경 변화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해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명을 받고 많은 분들이 걱정과 기대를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한결같이 제발 국민들이 안전하고 자유로운 미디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일 좀 열심히 해달라라는 당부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청문 절차를 거쳐서 임명이 완료가 된다면 취임을 해서 이런 국민의 명령을 가슴 깊이 새겨가지고 하루빨리 우리 위원회의 조직을 안정화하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국민생활과 국민경제에 기여하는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방송미디어통신은 한마디로 의사소통을 본질로 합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명실상부한 국민소통위원회로 만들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막힌 곳은 뚫고 굽은 곳은 피고 최적의 방송미디어 통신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국민들 모두가 차별 없이 공정하게 나름의 행복을 추구하는 안전하고 자유로운 디지털 미디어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역점을 두겠습니다. 방송 미디어 통신 분야는 주권자이자 디지털 미디어 생태계의 이용자이기도 한 국민, 그리고 이 분야의 다양한 기업, 거기에 종사하는 수많은 노동자들, 매우 다양한 복잡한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있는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이 분야의 이해관계자들이 공정한 질서 속에서 자율성과 다양성을 존중받고 발휘할 수 있도록 그에 걸맞는 국가의 역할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모든 이해관계자들의 행정 수요를 잘 수렴하고 사회적 대타협의 분위기에서 국민과 국가 전체를 위한 방송미디어 통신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필수적인 게 이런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고 정계 그리고 우리 위원회를 포함한 모든 관계 부처들이 참여하는 가칭미디어 발전위원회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위원회가 제대로 구성이 되어 가지고 가동되어질 수 있도록 그 논의구도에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주어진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의 행정 공백으로 방송미디어 통신 분야 현안이 이루 셀 수 없을 정도로 산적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가 만일 성공적으로 임명이 된다면 방송 3법 후속 조치 등 이 분야 공공성과 공익성이 보장되는 환경 속에서 동시에 자율성과 다양성이라는 본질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희 진력을 다하겠습니다. 낡은 규제는 과감히 혁신하고 공정한 질서 속에서 방송미디어 통신산업이 신바람을 낼 수 있도록 이 분야의 규제와 진흥을 책임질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하루빨리 첫 항해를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관 구성권을 가진 국회 교섭단체에 감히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머리를 맞대고 같이 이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국민소통위원회로 만드는데 같이 함께해 주실 훌륭한 위원님들을 하루속히 저희 청문과 병행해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부여받은 저는 임명 절차가 적정하게 완료되어져서 임기를 개시하게 된다면 헌법학자로서 쌓아온 법률적 전문성과 대화 타협이라는 민주시민의 덕성을 토대로 해서 인간의 존엄성과 민주적 기본 질서의 확립이라는 이 중대한 헌법적 과제에 대해서 충실한 방송, 미디어, 통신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저에게 주어진 소임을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현안 얘기하셨는데 방미통위가 당면한 최대 현안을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최대 현안 기관 구성이죠. 예, 지금 너무 오랫동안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런 중차대한 임무를 수행하는 행정기관의 공백이 있습니다. 제가 부족함이 많지만 불려나왔기 때문에 저희 주어진 소명을 열심히 하는데 그 우선은 이 조직이 완성이 되어야 할 것이고 또 그 조직이 그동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조직 구성원들을 잘 의견들을 잘 수렴하고 다독거려 가지고 이 그 역량들을 최대화시켜서 주어진 소임들을 다 할 수 있는 조직 안정화에 최우선을 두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그동안 산적한 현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방송미디어 통신 분야의 여러 가지 현안들, 가장 핵심적인 현안은 당장 저희 법이, 저희 기관이 새롭게 구성되어졌고 그거에 뒷받침하는 방송 3법 등 다양한 법들의 후속 조치들을 마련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행령과 시행규칙 그런 것들을 제가 보고받은 바로는 사무처에서 기초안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위원들과 같이 제대로 구성이 되어야 이 부분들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저희 청문과 더불어서 이 위원회가 온전한 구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야가 모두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각종 현안들, 뭐 방송 분야, 통신 분야, 통신 분야에서도 뭐 허위 조작 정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회적 폐해들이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을 헌법 정신에 맞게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입법 과정이나 집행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그 대통령으로부터 지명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를 들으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아마도 대통령께서는 그동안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가지는 중립성과 독립성에 대한 요구에 매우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놀라실지 모르지만 저에게 특별하게 구체적으로 당부하신 말씀이 없으십니다. 아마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유의하고 계신 것 같고, 저도 이 법과 헌법 정신에 따라서 주어진 독립성과 중립성에 입각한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법원이 YTN 최대주주 승인을 취소했는데 거기 항소하실 생각이신지?
예, 제 혼자서 항소하고 싶어도 할 수 있습니까? <laughs> 예, 위원회가 구성되어지면 판결문들에 대한 분석들을 충실히 맞춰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소송의 경우 법무부의 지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항소 의지가
소송 지휘. 법무부 장관님과도 충실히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의지는 결정을 해야 의지를 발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충실히 검토해가지고 합리적인 태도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까 방송 3법 이후 그 후속 조치, 그러니까는 지금 시행규칙이 마련이 돼야 되는데 그 방미통위 차원에서 어떻게 지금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구체적인 준비를 제가 취임도 안 했는데 늦게 하겠습니까? 사실은 준비 과정에서 기본 보고는 받았는데 초안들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걸 토대로 해서 위원회가 구성이 되어지면은 위원님들과 머리를 맞대고 모두가 다 만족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조금씩 양보하면서 대화 타협의 정신에 입각해가지고 헌법 정신에 최대한 부합하는 그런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아까 전에 모두 발언에서 허위 조작 정보 관련해서 얘기하셨는데 그거 근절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해온 분야이기 때문에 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섣불리 제 개인 성격, 제 의견을 여기서 바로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선입견을 가지시게 되고, 여러분도 계속 강조드리지만 저 혼자의 뜻으로 위원회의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희 7인 위원회 합의제 기관이고요. 합의제 기관들의 의견들이 충분히 숙성되고 숙의되는 과정 속에서 좋은 결론이 나올 것으로 믿습니다.
혹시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합의제 얘기하셨는데 야당이 만약에 3명을 추천하지 않으셔도 4명으로 이렇게 회의 개의는 해야
네, 초대 방미통위위원장의 출근길 일성 듣고 오셨던데요. 일단 YTN 판결과 관련해서는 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법무부 장관과도 논의해야 할 부분이라면서 말을 아끼기도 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출근 이후의 상황들이 추가로 속보가 들어오면 이어지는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